아이고! 아, 너무 빨리 쫓아왔어. 이제 이거를 조사해 주시면 바로 예, 원숭이 네 마리를 잡으러 가게 됩니다. 원숭이 네 마리는 그 그냥 잡아도 돼요. 그냥 잡아도 되는데 이제 그냥 재미로 좀 잡아 보시다가 혹시 그 너무 시간을 너무 소비하는 것 같다, 별거 아닌데, 그러면 어 제가 하는 방법대로 어 따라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뭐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저도 그분들 다른 분들 공략을 보고 따라하는 건데, 예,
猿が 三匹。一つは空か。
투명 원숭이 비어있죠. 굳이 시간 낭비할 필요 없어요, 여기서. 자, 이제 보는 원숭이. 자, 환랑의 방울, 이걸 치면은 초기화가 됩니다. 이 사찰이. 자, 여기서 일단 어, 빼주고 쭉 가다 보면 환란의 방울 있죠. 이걸 장착해 주세요. 어, 자, 자, 듣는 원숭이부터 잡으러 가죠. 갑니다. 따라가세요. 자, 아이고! 아, 이런 씨. <laughs> 자, 따라가 봅시다. 아이고! 아, 너무 빨리 쫓아왔어.
자, 가봅시다. 자, 몰고 가줘야 됩니다. 몰고. 오, 오, 오. 자, 몰고 빨리 쫓아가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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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바로 이렇게 아, 잡아주고요. 자, 다음 환란의 방울 한번 쳐주고 초기화합니다. 자, 그 떨어뜨려서 낙사해서 죽였고요. 예, 너무 빨리 쫓아가다 보니까 둘이 엉켰어. 발이 엉켜가지고. 자, 이제 보는 원숭이는 그 안 보이는 대로 몰고 가야 돼요. 이렇게. 요게 자 와서 숨거든요. 자, 못 봐요. 얘가 지금 나를. 예. 지금 못 보기 때문에 자, 가다가 뒤로 왔죠? 따라왔죠? 바로 이렇게 따라와요. 투명 원숭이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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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우, 야, 니가, 니가 때린 건 처음이다. <laughs> 너한테 맞은 건 내 처음이다. <laughs> 야, 씨, 너 때릴 줄도 알았니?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말하는 원숭이입니다. 말하는 원숭이 쫓아가 보죠. 자, 요쪽에서 바로 이렇게 그냥 쫓아가 주세요. 쫓아가면 여기 있어요. 자, 가서 자, 이렇게 잡으면 음, 됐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이게 처음에 듣는 원숭이, 듣는 원숭이가 <laughs> 저랑 같이 점프하다가 떨어져서 낙사해서 <laughs> 아, 이거 왜 이러지? 아까 갑옷무사 잡을 때도 렉 걸려가지고, 렉이 걸려가지고 갑옷무사 잡을 때도 어?
あの子たちはただ私を守ろうとしてくれただけ。なれどそれ は かなわぬもの。
어, 운이 좋은 거죠, 운이. <laughs> 겐이치로에서 하도 죽어가지고
目を閉じてください。奥の院にてお会いいたしましょう。
한번 쉬운 거 줬나봐요. 음.
네, 눈 감고 이제 탁 하고 하니까 넘어왔죠. 이제 여기서 넘어왔어요. 자, 이제 불사베기를 음, 가지고 있는 어, 불사베기를, 그죠? 네, 자, 불사베기를 잡고 있는, 자, 여기서 귀불 있으니까 귀불 한번 찍어 주시고요. 자, 왔어요.
何故抜けぬ刀とご存知。
不死。あ。
ぬ、それでも。
抜こう。
뽑는다.
そう。
음, 좋아요. 불사베기.
覚悟が終わりならば改められよ。なぜ皆死を厭わぬのですか。あ、あなたは一体。
안 왔다.
その右目、竜印の呪いを受けているのですね。
不思議り。確かに。もらい受けた。
이야, 멋있다. 칼이, 칼이 엄청 멋있어요. 불사베기. 베루.
あなたはな、なるほど、竜印、妻、巫女はめぐ、私しな、また他、不死な、そ、巫女、私、お手を、ほう。
ああ、せ不死だ。そ。な。
음, 쌀도 받았죠?
これ。
はい、お米は大事と存じ、噛めば噛むほど甘く。
하이.
巫女のようこそ。さようなら、巫女の忍びよ。
사요나라.
あなたの行く末に。
자, 이렇게 해서 잡았습니다. 자.